안녕하세요. 선배들의 내공 따라잡기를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명품의 비밀 연구소입니다. 명품의 상품 기획을 위한 고객의 니즈 조사에서 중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도구 중에서 감정 분석 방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감정 분석은 소셜 미디어 게시물, 고객 서비스 전화 및 설문조사와 같은 다양한 유형의 상호작용에 참여하는 소비자가 표현하는 의견, 감정 또는 느낌을 포착하고 추적하는 것을 말합니다. 감정 분석에는 회사, 제품, 서비스, 사람 또는 이벤트에 대해 표현된 감정이나 태도를 알아내기 위해 텍스트, 자연 언어, 컴퓨터 언어학 또는 생체 정보를 분석하고 처리하는 작업이 포함됩니다. 오늘은 문장이나 단어로 표현되는 정성적인 데이터인 고객의 감정을 어떻게 정량적인 평가 결과로 분석하는지, 감정 분석이라는 도구가 작동하는 방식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사례를 통하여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감정 분석이 무엇인지부터 확인해 봅시다. 감정 분석은 대량의 텍스트를 분석하여 긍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지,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는지, 또는 중립적인 감정을 표현하는지 판단하는 프로세스입니다. 감정 분석은 오늘날의 기업들은 그 어느 때보다 많은 고객 데이터에 액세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방대한 양의 텍스트 데이터를 분석하고 비즈니스 의사 결정에 도움이 되는 의미 있는 인사이트를 추출할 수 있는 기회이자 도전 과제이기도 합니다. 이메일과 에스엔에스부터 온라인 설문조사 응답, 고객 서비스 담당자와의 채팅 및 리뷰에 이르기까지 고객 감정을 측정할 수 있는 출처는 무궁무진합니다. 감정 분석 시스템은 기업이 고객을 더 잘 이해하고 더 나은 고객 경험을 제공하며 브랜드 평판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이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해짐에 따라 상품 및 서비스에 대해 언급되는 내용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감정 분석은 고객 리뷰를 통해 보다 객관적인 결과를 제공해 줍니다. 최신 인공지능 감정 분석 도구는 기업이 리뷰와 엔피에스라고 하는 순고객 추천지수에서 개인적인 편견을 걸러내고 브랜드, 제품 및 서비스에 대한 보다 객관적인 의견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고객이 부정적인 의견과 긍정적인 의견을 모두 리뷰에 표현한 경우 리뷰를 평가하는 사람은 긍정적인 글로 넘어가기 전에 리뷰를 부정적인 것으로 분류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강화된 감정 분류는 객관적인 방식으로 텍스트를 정렬하고 분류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으며 두 가지 감정이 모두 반영되게 됩니다.
즉, 감정 분석은 텍스트 데이터를 분석하여 표현된 감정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혹은 중립적인지를 파악하는 과정입니다. 실생활 사례를 살펴보면 소셜 미디어에서 기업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여 브랜드에 대한 감정을 모니터링하는 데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고객 피드백에 대한 분석 방법으로 온라인 샵 플랫폼에서 상품 리뷰를 분석하는 방법으로 적합합니다. 영화에 대한 관람평을 분석하기 위해 새로 개봉된 영화에 대한 관객 반응을 평가하는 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사과 판매 웹사이트에 있는 댓글들이 아주 많을 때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구입 고객의 리뷰를 예를 들어 살펴보면 별 다섯 개와 함께 다음과 같은 리뷰를 살펴봅시다. 내돈내산 솔직 후기입니다. 이 사과는 껍질째 먹는 고당도 가정용 사과예요. 엄청 맛있고 엄청 달달하고 단단한 그런 최상급품 사과는 아니에요. 껍질째 먹는 사과인 만큼 한 손에 쥐고 먹기에 편리한 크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리뷰로서 별 한 개와 함께 전반적으로 비추입니다. 사진에 보드 껍질 썩은 것들이 다수 있고 사이즈도 들쑥날쑥이고 배송도 아주 늦습니다. 맛도 꿀 사과가 아닙니다. 등의 정성적인 표현들을 감정 분석을 통해 정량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감정 분석의 구성 요소를 살펴봅시다. 감정 분석은 데이터 수집, 전처리, 점수 매기기, 해석의 순으로 진행합니다. 먼저 에스엔에스나 쇼핑몰의 리뷰와 같은 텍스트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다음은 수집한 데이터에 대해 사용할 용어에 대한 단위를 결정하고 영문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단어에 대한 띄어쓰기가 되어 있지만 한글의 경우에는 단어의 조사가 붙어 있으므로 필요한 단어에 대한 띄어쓰기도 조정해주고 구두점을 제거한 텍스트로 정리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각 단어나 구문에 대한 적절한 감정 점수를 할당하고 감정 점수를 매깁니다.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통찰력 발굴을 위해 감정 분석 집계 결과를 해석합니다. 감정 분석에 사용되는 주요 기술로는 예를 들어 행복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면 플러스 일 점을, 슬픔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면 마이너스 일 점으로 계산하는 방식 등으로 미리 정의된 감정 사전을 사용하는 규칙을 기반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특정 문장이 지정된 데이터 세트, 예를 들어 난 이거에 반했어라는 문장 등을 긍정적이라고 지정한 데이터 세트를 통해 학습하게 하는 머신러닝 기반으로 분석하는 방법, 그리고 이 두 가지 접근 방식을 결합한 방식인 하이브리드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례 연구로 스마트폰 리뷰에 대한 감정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첫 단계로 다음과 같은 휴대폰 사용자의 제품 리뷰 텍스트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이 휴대폰은 정말 환상적이에요. 배터리 수명이 너무 짧아요. 평균적인 성능, 훌륭하지는 않음, 카메라 품질이 너무 좋아요 등입니다. 다음은 전처리 단계로 사용할 용어 단위를 결정하고 띄어쓰기를 조정하고 구두점을 제거하는 텍스트 정리 순서입니다. 너무 짧아요, 훌륭하지는 않음, 너무 좋아요와 같은 경우에는 두 문단을 이어 붙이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분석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엑셀 매크로를 활용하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기서 예시한 리뷰 텍스트 내용이 있는 엑셀 탭의 이름을 우선 리뷰라고 지정해 줍니다. 다음 단계는 감정 점수를 매기는 단계입니다. 즉, 다음과 같이 단어나 구문의 감정 점수를 할당합니다. 예를 들어 환상적이에요는 플러스 이 점, 너무 짧아요는 마이너스 일 점 등으로 점수를 할당합니다. 리뷰 내용이 많은 경우 이 점수를 이용하여 일일이 점수를 수작업으로 계산하기 힘드므로 엑셀 매크로를 활용하기 위해서 여기서 예시한 내용이 있는 엑셀 탭의 이름을 dictionary라고 지정해 줍니다. 그런 다음 최종 해석을 위해서 통찰력 발굴을 위한 결과를 엑셀 매크로를 활용하여 집계해 보겠습니다. 이 페이지와 다음 페이지에 나누어서 엑셀 매크로문을 이용하여 분석합니다. 이 매크로 문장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뒤에 설명을 해 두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앞에 페이지에 이어서 이 페이지에 소개해드린 매크로문을 종합하여 엑셀에 추가해준 다음 매크로를 실행을 시키면 정성적인 리뷰 표현들을 정량적인 감정 분석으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영상 속의 매크로문을 텍스트로 옮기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윈도우 텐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다음 순서에 따라 매크로문을 텍스트로 옮길 수 있습니다. 먼저 윈도우 버튼, Shift 버튼, 영문자 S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윈도우 텐 화면 캡처 앱을 불러옵니다. 그런 다음 해당 기능이 제공하는 사각형 틀을 이용하여 매크로문을 캡처합니다. 그리고 화면 캡처의 오른쪽 위에 있는 저장 아이콘을 눌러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줍니다. 구글 검색창 오른쪽 옆에 보이는 구글 렌즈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이미지 검색창에 저장해 둔 이미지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그리고 나서 캡처한 해당 이미지가 나타나면 필요한 부분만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선택하고 복사해 줍니다. 메모장을 열고 붙여 넣기를 하면 매크로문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윈도우 일레븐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다음 순서에 따라 매크로문을 텍스트로 옮길 수 있습니다. 먼저 윈도우 버튼, Shift 버튼, 영문자 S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윈도우 일레븐 화면 캡처 앱을 불러옵니다. 그런 다음 해당 기능이 제공하는 사각형 틀을 이용하여 매크로문을 캡처합니다. 그리고 화면 캡처 앱 상단 메뉴바에 위치한 텍스트 작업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모든 텍스트 복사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메모장을 열고 붙여 넣기를 하면 매크로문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엑셀 매크로 실행 결과는 분석 점수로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사와 같이 구해졌습니다. 분석 점수에 대한 기본 해석 방법은 점수가 영보다 크면 긍정적인 감정으로 해석하고 점수가 영보다 작으면 부정적인 감정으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점수가 영에 아주 가까운 값으로 구해지면 중립적인 감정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제 상황에서 리뷰 항목이 아주 많으면 몇 퍼센트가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로 구분해서 정리해 볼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로 구분하기 위해 씨투 셀에 다음과 같은 엑셀 수식을 적용해 두면 매크로 실행 결과를 간편하게 판별하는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와 같은 리뷰 분석으로 수천 수만의 문장을 분석했다면 감정 분석 결과 제품에 대한 전반적인 반응은 긍정 오십 퍼센트, 부정 오십 퍼센트라고 전체 현황을 분류할 수 있으며 특히 배터리 수명 개선은 차후 제품 개선의 지침이 될 수 있다는 요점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품의 상품 기획을 위한 고객의 니즈 조사에서 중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도구 중에서 감정 분석 방법에 대한 개념과 사용 방법에 대하여 사례를 통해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명품을 기획하고 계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직장 선배들의 내공을 따라잡을 수 있는 더욱 좋은 명품의 비밀 에피소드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